재색력이 좀 부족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밑그림을 단색화로 양감까지 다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원래 가지고 있는 물체 색을 집어넣는 과정으로 넘어갈게요.
네. 네. 음, 음,
여기 보면 이렇게 세 가지 정물이 있잖아요. 세 가지 이렇게 정물이 있는데 가장 낮은 정물에서 가장 낮은 지점과 가장 높은 지점, 그 다음에 가장 왼쪽 지점과 오른쪽 지점의 넓이를 찾는 거야.
음.
전체 넓이를 한번 이렇게 재보세요. 붓으로 이렇게 재서 요거를 높이 쪽으로 이렇게 가져가 봐. 어, 그러면 넓이가, 이쪽 넓이가 높이보다 어땠어?
짧아?
어, 짧았죠? 어, 그러면 전체를 내가 이럴 때는 높이부터 재지 마시고 넓이의 폭을 먼저 재세요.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물을 넣을 거야. 그럼 이게 넓이가 되는 거잖아요. 가장 낮은 부분을 재주시고 그걸 이쪽으로 네, 이렇게 가져가. 그럼 일 대 일이 된 거죠. 이쪽이랑 이쪽이랑 일 대 일이 됐죠. 그럼 다시 한번 헷갈려. 아까 이쪽이 얼마나 길었더라? 한번 이렇게 재보는 거야. 그랬더니 약간만 더 올라가면 되네. 그럼 요 약간 올라가는 부분만 체크하면 되지 여길 또 이렇게 정직하게 다 그리실 필요 없어. 왜? 석고상 뿔의 높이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자, 됐어. 자, 그럼 이쪽 넓이가 기준이었기 때문에 이 넓이상에서 석고상이 차지하는 범위, 그 다음에 석고상 범위에서 물잔이 차지하는 범위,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음, 사과가 위치한 거죠. 사과도 이렇게 수직으로 올려보면, 수직으로 올려보면 이 물잔하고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를 찾으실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이쪽 라인, 가로 방향에서 넓이들을 다 찾는 거야. 물체의 넓이를 찾는 거예요. 물체 세 개의 높이 부분을 비교를 해서 가장 높은 아이를 먼저 잡아주면 좀 편하겠죠. 자, 여기에서 기준은 얘, 뒤에 석고 뿔 형태, 얘를 먼저 위치를 잡아. 그러면은 이 뿔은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요 안에 나오면 되는 거야. 그죠? 그럼 대충 자, 요 위치, 수평으로 가는 위치와 양쪽 옆면 요렇게 잡아주시고 요쪽 넓이, 요쪽 넓이 체크해 주시고 쭉 중심에서 올라가서 뿔의 정중앙 찾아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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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자, 이렇게 해서 뿔에 이게 지금 정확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위치만 잡는 거니까.
자, 됐고, 그 다음에 얘가 나왔으니 이제 사과의 위치. 자, 여기서부터 살짝 뿔의 위치에서 이렇게 걸쳐진다. 그죠? 음, 사과가 크지 않아요. 자, 이렇게 다듬고 꼭지. 사과도 다 됐네. 자, 이제 제 그릇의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릇의 위치를 그냥 마음대로 잡는 것이 아니라 그릇의 아랫면, 아랫면 위치를 잡아주시고 거기에서 얼마나 올라갔는지를 잡는데, 이 그릇에 올라간 부분은 얘하고 비교를 해주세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갔나 비교가 되죠. 그럼 한 여기까지 올라가면 되겠어? 그럼 그 위치를 찾으시고 요 안에 그릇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그릇도 항상 넓은 부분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아랫면이 넓어. 그러면 이쪽을 기준으로 삼아서 잡아주고 중심선을 나눠서 양쪽이 대칭이 되게 그려주면 되는데, 요 안에다가 이제 그릇의 형태를 넣으면 돼요. 요 위쪽에 윗면에 둥근 타원의 형태를 먼저 그려주세요. 그럼 좀 쉬워져. 자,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안, 요쪽 아래 부분에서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졌다. 기울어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쪽 아랫면이 이렇게 둥글어서 양쪽 형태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아래 틀이 조금 더 좁아진다. 됐어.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어두운 부분이 있어. 근데 이제 명암은 아직 넣지 마시고, 자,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손잡이가 이쪽에서 이렇게 나간다. 그죠? 손잡이도 윗면이 있고 옆면이 이렇게 보인다. 됐죠? 그 다음에 뒤쪽, 뒤쪽 테이블선, 테이블선의 위치가 어디쯤 있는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앞쪽 테이블선이 사과로부터 얼만큼 내려왔는지 요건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상관없어요. 우린 지금 요거 연습만 할 거니까. 자, 그럼 지금은 이제 선으로 형태만 그린 거잖아요. 이제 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명암을, 어두운 명암을 먼저 그리세요. 어두운 명암을 칠해주면서 조금 형태를 다듬으면서 명암을 넣어주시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명암을 살짝 어두운 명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명암이 찾아졌으면 뒤쪽으로 약간 묽게 쓰시고, 어두운 명암과 그림자를 덩어리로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어, 반짝반짝 반짝반짝의 위치 찾아주고, 사과인데 또 파란색으로 그려도 되나요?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이렇게 명암만 찾아주시면 돼요. 여기서 꺾여. 꺾여 내려와서 요쪽, 요쪽보다 요쪽이 조금 더 어둡네. 그래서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지금 사과처럼 안 보여도 상관없어요. 이제 석고. 석고상이 요쪽 면이 밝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두워진다. 그죠? 그러면 어두워지는 면을 먼저 잡아주시는데 중간 면이죠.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더 어두운 면을 한 번 더 잡으세요. 명암만 잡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빨리빨리 그리면서 뭔가 형태를 연습을 하시고, 그림 하나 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그리시면 형태력도 연습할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근데 형태 연습들을 많이 못하게 되죠. 네, 그리고 나중에 하, 나는 그림을 오래 그렸는데 왜 이렇게 형태가 잘 안 될까요? 그럼 또 안 되겠지. 그거는 이제 그만큼 연습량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음. 자, 이쪽 배경 칠할 때 여기 쇠 그릇 있죠? 스테인리스 그릇에 밝은 부분만 남겨놓고 뒷배경 다 같이 칠하세요.
왠지
앞에서 들어갔나?
음.
여, 여기서 봤나?
이상, 이상해.
어, 봤나? 봤나 보다.
이렇게 가,
아,
자,
이렇게.
음.
빛의 방향을 찾고 싶을 때는 그림자 방향을 보시면 되죠.
오른쪽에 들어갔다.
앞쪽 측면에서 빛이 온 거죠. 그림자가 뒤쪽으로 갔잖아. 그죠? 자, 이렇게 잡아주시는데 이쪽은 밝게, 밝은 데는 안 칠해도 좋아.
단색을 하니까 약간 수채화 느낌이 들어.
아크릴인데 지금 어두운 색깔이나 이런 거를 과하게 쓰지 않고, 네, 한 가지 색깔을 가지고 정도의 차이로 밝고 어두운 정도의 차이를 지금 조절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채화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원래 물체가 가지고 있는 색깔을 넣어 볼게요. 자, 노란색은 약간 투명도를 가지니까 들여다 보이면서 거기가 명암이 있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죠. 붓을 이렇게 사과가 꺾인 방향 쪽으로 이런 식으로 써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면을 어, 세분화시킨다고 면을 많이 쪼개려고 애쓰지 말고 일단 전체적으로 비슷한 색깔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부분만 먼저 한번 툭툭 찍는 거야. 응? 자, 그 다음에 조금 색깔이 변해야 될 것 같아. 붉게 변하네. 그럼 붉게 변하는 쪽에 색깔을 만들어줘서 자, 이렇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색깔만 넣어도 물체 색깔이
아, 멋지네.
아, 사과로구나 라고 느껴지죠?
네.
음.
오히려 밑에 깔리니까 더 사과가 음.
예쁘다.
밑에 색깔이 깔리니까 더 예쁘죠?
네, 노랑하니까.
네.
음.
음. 그리고 그림자도 같이 또 넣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기본칠을 해 놓으시고, 자, 반짝반짝 도화지에서 남겨놓고, 어, 칠을 했으면 안 하셔도 되는데, 난 앞으로 이 밝은 부분의 위치를 모르면 색 풀어가기가 어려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이라이트 위치를 그냥 툭 한번 찍어주죠. 이, 이 사과 꼭지 뭐 이런 것들은 맨 나중에 하셔도 되, 되지만, 아, 난 그거 없으면 맛이 안 생겨서 그림이 잘 안 되던데 그거 꼭 해줘야 되겠어? 하시면 해주고 가셔도 좋겠죠. 우리가 이제 그 한 가지 색깔을 만들어서 명암을 싹 넣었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푸른색으로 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너무 차가운 분위기가 많으니까 이제부터 칼라를 올리실 때는 조금 따뜻한 분위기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젤을 섞어서 쓰세요. 젤 조금 섞어서 쓰시고 배경 색깔도 조금 변화를 줘가면서 칠하세요.
음. 네, 사진 배경을 그렇게 좀 부드러움으로 하라고요?
네, 부드럽게, 전체적으로 약간 부드럽게 따뜻하게 칠해줘도 좋아요. 난 차가운 게 너무 좋아. 그럼 뭐 하셔도 좋습니다.
난 파랑이 좋아.
아, 파랑이 좋아? 어.
아, 은근히 파란 배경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네. 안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가도 괜찮아요. 막 겁내지 마시고. 붓을 다시 더 작은 걸로 바꿀게요. 붓은 중간중간에 바꾸셔야 돼요. 귀찮다고 안 바꾸시면 안 돼요.
음.
요 안쪽 요 선 있잖아요. 요 안쪽 선이 쭉 연결돼서 이 안쪽 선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요 라인이 요거, 네, 아니죠. 물이 아니라 음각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줄, 줄무늬가 요쪽이 쭉 연결돼서 저 반대쪽에도 되어 있는데 그게 요 위에 윗면에서 요 안쪽 면에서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같이 잡아주시라 그 얘기죠. 점점 세분화가 되니까 뭔가 이렇게 질감 표현이 조금씩 되기 시작했죠? 음.
그러니까.
음.
고급스러워.
<laughs> 자, 물에 밝은 면 잡기 전에 중간면 색깔 조금 잡을게요. 중간 색깔 잡으실 때, 어, 약간 노르스름한 색깔들이 좀 있죠. 음, 이렇게 해주고 삐져나간 건 다시 한번 만지면 되죠. 그죠? 음, 이렇게 쓱 다듬어주고. 망, 이렇게 하다 망칠 수도 있다는 얘기야. <laughs> 비슷한 색깔 쓱 만들어서 어 이상한데 그럼 쓱 테두리 생기지 않게 이렇게 뭔가 한 번씩 더 다듬어주고 고쳐가는 과정에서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배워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언제 또 이거를 그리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한 장 하면서 계속 여기다 연습을 하시는 거죠. 자, 아까는 다 같은 색처럼 느껴졌는데 이렇게 한쪽에 어두운 부분을 싹 잡아주니까 여기가 빛이 싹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지시죠? 네. 항상 밝고 어두운 것들은 상대적인 거여가지고 자, 이렇게만 해줘도 많이 좋아졌죠? 이제 포인트 사과 앞에 막 배경색으로 뭉개 놓은 거 그것만 조금 만지고 끝낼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해주고 이제 사과를 조금만 다듬어 볼게요. 사과 한 번만 더 색깔 넣어보고 끝내죠. 사과는 그 채도가 높은 색깔이잖아요. 노란색 명도도 높고, 그러니까 붓을 깨끗이, 지금 어두운 색깔들을 많이 써서 붓이 더러워져 있을 테니까 더러운 거 싹 빼내시고 그 다음에 색을 들어가는 걸로 젤 섞어서 쓰셔도 됩니다. 노랑이 잘 안 올라가요? 음, 노랑은 그 약간 투명도를 가져요. 그 기본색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은 보통 다 투명도가 살짝씩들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노랑으로 밑색이 들여다 보이지 않게 쓰고 싶으시면 약간 흰색을 섞거나 회색을 섞거나 아니면 아까 제가 핑크색을 섞었잖아요. 그런 색깔들, 섞인 색깔들을 좀 써주신 후에 다시 한번 마르고 난 후에 노란색을 얹어주시면 잘 올라가요. 음, 그래서 막아주는, 그러니까 밑색을 막아주는 색깔을 써주셔야 어, 잘 올라가지죠.
선생님 그거 빨강 섞은 거예요?
네, 빨강이 아니라 네,
그쵸? 그 색깔 이쁘네.
다홍을 살짝 섞었어요. 음. 음.
다음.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잘 그려.
<laughs> 감사해요. 자, 해볼까요?